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주님과 함께 5분 묵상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은 디모데전서 2장 말씀을 묵상합니다. 본장에서 바울은 서두에서 중보기도의 중요성과 자신의 사도권 권한을 재확정합니다. 그러나 전체적 주제는 만인을 위한 그리스도와 죽음, 곧 복음의 보편성입니다. 바울의 편지 내용에는 기도에 대한 가르침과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남자들이 기도할 때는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고, 여자들도 아름다운 옷을 입고 염치와 정절로 자기를 단장하고 땋은 머리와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을 걸치지 말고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선행으로 하기를 원하라. 이것이 하나님을 공경한다 하는 자들에게 마땅하다고 했습니다. 여자는 일절 순종함으로 총명히 배우라는 말과 여자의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지 않다고 말하며 종용할 것을 그렇게 부탁하셨습니다. 바울은 여자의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지 아니하노니 오직 조용할지어다라고 지시합니다. 바울의 말은 자칫 어느 시대 어느 문화를 막론하고 여성들은 교회에서 가르칠 수 없으며 남자에게 지도력을 행사할 수 없다는 뜻으로 들립니다. 하지만 바울이 금지하는 것은 여자들이 규칙적으로 교회에서 가르치는 행위였습니다. 가르치다라로 번역된 헬라어 디다스코는 신약 성경에서 대부분 집단을 상대로 하는 행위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교사들은 구약 성경과 사도들의 가르침을 해설하고 이를 일상생활에 어떻게 할 것인지를 가르쳤습니다. 바울이 본문에서 금지한 것은 이와 같은 일이었습니다. 사실 바울은 여자들에게 가르치고 복음을 전할 권한이 있음을 인정한 바 있습니다. 또한 바울은 거짓 교사들이 특히 젊은 과부들에게 영향을 끼치고 있던 교회 상황에서 여성들을 거짓 교사들에게 차단시키려는 목적도 있었을 것입니다. 한편 남자를 주관한다는 것은 창조 질서에 근거한 여자들의 복종 의무를 거스르는 행위를 가리킨다고 할 수 있습니다. 디모데가 섬기는 교회에는 여자들이 남자들을 주관하며 가르치는 일을 한 것 같습니다.
이러한 행위가 질서 차원에서 잘못되었음을 바울은 아담과 이와를 비교하여 여자가 꾀물 보아 죄에 빠졌음을 상기시키고 절제를 요구했습니다. 교회에서 여자의 가치와 역할은 무엇인가? 성경의 몇몇 부분을 읽어보면 바울은 교회 내에서 여자들을 엄격하게 규제했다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바울이 살았던 시대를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바울은 여자들에 대하여 혁신적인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자는 열등하다라고 말할 때 바울은 남자와 여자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라고 선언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자는 교육을 받아서는 안 된다고 말할 때에 바울은 여자는 일체 순종함으로 조용히 배우라고 말했습니다. 말하자면 바울은 시대의 제한 속에서 여자의 가치와 역할을 최대한 존중해 주었습니다. 우리는 바울이 디모데에게 부탁한 편지 내용을 이 시대에 어떻게 접목시켜야 되는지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자 목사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 것이냐의 문제입니다. 시대가 변했기에 합리화해야 되는 것인지 이 문제는 여자 스스로 결정해야 될 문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본문은 기도의 중요성을 또 가르쳐 주셨는데 우리의 기도의 자세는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진심으로 하나님께 아뢰는 심령이어야 합니다. 기도의 자세가 내 중심에 세워져 있어야 합니다. 기도하고 싶은 기쁜 마음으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본문을 상고하며 기도하며 묵상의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디모데전서 2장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한 분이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하셨습니다. 주님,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과 우리 인생들 사이에 중보의 기도를 하신다 하셨습니다. 우리도 이웃의 구원을 위하여 중보 기도를 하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것이 일상생활에서 한 부분이 되게 하옵시고 분노와 다툼이 없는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게 하옵소서. 교회 안에서 여성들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 선행과 구제를 힘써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어 겸손의 미덕을 보이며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존귀한 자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